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누가가 이야기하는 사도행전 쉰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바울은 성령의 권능으로 마술사 엘루마를 심판하고 총독을 회심시켰습니다. 오늘은 선교팀의 리더십이 바울을 중심으로 재편되는 과정과 험난한 여정을 이겨내지 못하고 팀을 떠난 동역자의 이야기, 그리고 바울의 역사적인 설교의 서론을 묵상하겠습니다. 바울과 함께한 사람들은 구브로의 바보를 떠나 밤빌리아의 버가에 이르렀습니다. 이 문구에서 누가는 바울과 함께한 사람들이라고 기록하며 선교팀의 중심이 바나바에서 바울로 바뀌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구브로에서 성령의 권능을 통해 이방 선교의 주역으로 우뚝 섰던 것입니다. 버가가 위치한 밤빌리아 지역은 소아시아 남부 해안이었으며 그들은 본격적인 내륙 선교를 위해 계속 전진해야 했습니다. 버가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가라 하는 요한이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선교 여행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버가에서 피시디아 안디옥으로 가는 길은 험준한 산맥을 넘어야 했고 강도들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마가 요한이 떠난 이유는 성경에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 일은 훗날 바울과 바나바가 심하게 다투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선교는 헌신뿐 아니라 강한 인내와 영적인 담대함을 요구하는 고난의 여정이었던 것입니다. 마가 요한의 이탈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바나바는 사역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버가를 떠나 험준한 길을 따라 피시디아의 안디옥에 이르렀습니다. 피시디아 안디옥은 내륙 산악지대에 위치한 로마의 식민 도시였으며 전략적인 요충지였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파하기 위해 교통과 행정의 중심지를 목표로 삼았던 것입니다. 어려움이 닥쳐도 주님이 명령하신 사명의 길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안식일이 되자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앉았습니다. 이것은 바울의 변함없는 선교 전략이었습니다. 먼저 유대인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었습니다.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낭독한 후 회당장들은 바울과 바나바에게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으면 말하라고 청했습니다. 바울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일어나 손짓하며 자신의 메시지를 듣도록 청중을 주목시켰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선교의 험난한 길에서 이탈하는 연약한 사람도 있지만 주님은 남은 자를 통해 당신의 사역을 계속하신다는 진리를 봅니다. 마가 요한의 이탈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어려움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주님이 주신 복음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바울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자이심을 증거하는 놀라운 설교의 본론을 자세히 묵상하시겠습니다.